지금은 양꼬치 거리에 나왔고, 우리가 에어비엔비 하면은 꼭 홍대 아니면 동대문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기가 완전 한 채에서 순수익 삼백만 원씩 내는 분이 계셔가지고.
한 채에 삼백만 원이 어떻게 순수익이 나요?
그쵸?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러면 숙박료를 하루에 이십만 원씩 받는다는 소리야? 십만 원이잖아요, 대부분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게 가능한 이유가 여기는 인원 추가비를 이만 원씩 받습니다. 근데 여기가 건대 대학교도 있고 저쪽 건너편에 성수동도 있어가지고 이런 가족 단위로 올 수 있는 숙소가 되게 필요한데, 그래서 육 인, 팔 인 숙소가 되게 잘 돼요. 성수가 또 hot place잖아요. 근데 거기는 법으로 규제를 해서 숙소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고 싶은 분들은 이쪽에서 머무는 거죠. 안녕하세요, 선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캐디 일을 병행하면서 이번에 에어비엔비 운영하고 있는 지난달에 매출, 최고 매출 달성해서 순수익 삼백 벌어가고 있는 박선아입니다.
음. 오, 어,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숙소 손님이 나가셨나 봐요?
어, 네. 오늘 퇴실하고 이제 내일 모레 입실하세요.
오, 그러면은 공실 없이.
네, 거의 평일에 한 삼, 사 일 정도 공실 있고 나머지는 거의 다 차는 편이에요.
오. 음, 그러면은 여기에서 공사를 하신 부분은 어디예요?
화장실 올수리하고 원래 세탁기가 현관 바로 앞에 있었어요.
응, 응.
근데 위치가 너무 말도 안 되는 곳이라서 요거를 화장실에서 따로 빼는 공사를 해서 세탁기 자리를 여기로 만드는 공사를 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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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그러면 여기가 몇 인 숙소였죠?
여기가 지금 팔 인 숙소예요.
아, 역시 인원 추가금. <laughs> 어, 인원 추가금이 중요하다.
네. 아, 이게, 네, 맞아요.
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다 따로 다신 거예요?
아, 네. 이, 이것도 원래는 그냥 일반 네모난 거실 등이었는데, 네, 분위기를 확 바꿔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과감하게 실링팬 달고 이 레일 등 교체를 했어요.
응. 아, 실링팬으로? 어. 어. 아, 그러네. 왜냐면 여기는 지금 거실에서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공간이 마, 좀 시간이 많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방이 세 개인데 어디가 가장 큰 방이에요?
저쪽에 보이시는 방이 제일 큰 방이에요.
야, 야, 진짜 크다. 그리고 왜냐면 이 침대를 딱 놨을 때 이렇게 간격을 둘 수가 있다니.
아, 그쵸.
이 퀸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여기 몇 평이죠?
삼십 평인데 거의 꽉 차서 삼십 평이에요.
대박. 삼십 평인데 여기 평, 월세가 얼마였죠?
백삼십만 원이고 부가세 십 퍼센트 세금 신고하는 것까지 해서 총 백사십삼만 원이에요.
음. 음. 오. 근데 이제 쓰리룸 서른 평이니까 완전 괜찮죠.
네.
어? 얘가 원래 있었나?
없었어요.
그쵸?
네.
어, 없었는데, 아, 들어오자마자 얘가 있으니까 개방감이 생겼구나.
어, 맞아요. 이게 저는 문에서 들어오자마자 거울이 보이니까 방이 좀 더 커 보이고 좀 세련돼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이거 완전 강력 추천.
그리고 어, 화장대 대용으로 쓰실 것 같아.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럼 얘는 뭐예요? 아.
그냥 원래 이게 신발장으로 쓰는 이케아에서 판매하는 트로네스라는 신발장인데 이거를 그냥 벽에 붙여가지고 여기다가 헤어드라이어 같은 거 수납할 수도 있어요.
응, 응. 아, 그러네. 어. 음. 음. 얘가 여기에 선반 역할까지 해주고, 어, 너무 좋다.
네.
그러고 두 번째로 그럼 큰 방이 어디예요?
이 방이 제일 커요, 그다음에.
여기. 우와, 어, 어머. 선아님에게. <laughs>
이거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선반 저기 화장대 달면서 남은 자재로 선반 만들어서 달았어요.
어, 어. 음. 아, 얘는 그냥 남은 자재로.
네.
오, 너무 얘가 포인트가 되네.
네.
이 뒤에는 뭐가 있어요?
여기 에어비엔비 사장님들이 그렇게 갖고 싶어 하시는 <laughs> 창고 공간입니다.
음. 창고? 어. 어머머머. 대박이다. 어머어머.
엄청 넓죠? 침구랑 뭐 화장지, 청소용 비품 이런 거 세팅했어요.
와. 음.
진짜 수납에 대한 고민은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
그니까요. 한 번도 안 하시고.
든든한 창고가 있어서.
오. 그리고 요것도.
이거 이제 당근에서 이만 원에 데려와서 그냥 앉아서 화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걸 가져다 놨고 여기다 캐리어 펼쳐놓고 사용하시기도 하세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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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방. 우와. 오, 야, 대박이다. 이거는 다신 거예요?
네, 이거 원래 여기가 진짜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었는데 선반을 달자 상판 두 개를 인터넷에서 주문하고 까치발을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이제
응. 응. 무슨 미용실 같네? 어. 어머머머. 응. 어. 그래가지고 여기가 완전 그냥 한 다섯 명도 같이 있겠네.
네, 그쵸, 그쵸.
오, 여기 너무 잘 생각했다.
네.
왜냐면 이 코너에 뭔가 넣기가 애매해.
네, 애매하잖아요.
어, 애매한데. 화장실?
아, 네, 화장실. 올 리모델링한 그 화장실.
오, 올 리모델링. 음, 여기는 그럼 공사비 얼마 드셨어요?
세탁기까지 하는 거 해서 삼백만 원 들었어요.
오, 괜찮은데요?
수전까지 해서.
그래서 선생님 이제 숙소 받고 왜 순수익이 삼백만 원 나온지 알겠네.
음.
그래서 좀 이걸 보시는 분들한테 간략하게 하는 일이나 뭐 좀 그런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캐디로 일을 하고 있고요. 캐디 일이 좀 계절도 많이 타고 아프거나 뭐 개인 사정이 있거나 해서 일을 못하면 아예 수입이 단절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대비를 하고 싶어서 이제 부수입을 찾다가 우연히 유튜브에서 행복님 만나서 에어비앤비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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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부수입이 좀 필요하셨다면 사실 부업 진짜 많잖아요.
네.
꼭 여기 이거여야 했던 이유가 있나요?
어, 일단은 에어비앤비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아주 예전에 갖고 있었는데 이게 다른 부업은 좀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된다든지 아니면 초기 자본이 좀 많이 든다든지 하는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음. 아. 음, 그치. 시간을 들여야죠. 맞아요.
네.
투자금이 안 들면.
그래서 뭔가 좀 초보가 일단 좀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행복님 강의 듣고 용기 얻어서 시작을 했는데
음. 어, 음. 그럼 몇 번 임장만에 된 거예요?
세 번이요.
오, 그러면 이 매물을 결정할 때 좀 중요하게 작용한 게 어떤 거예요? 사실 여기가 월세가 싼 편은 아니잖아요.
네.
어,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집의 크기.
음,
이게 삼십 평이고 방이 세 개고 대충 눈 짐작으로 봤을 때 침대 못해도 세네 개는 넣을 수 있겠다.
음,
그런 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고, 두 번째는 주차요. 국내 여행객들한테는 좀 중요한 요소잖아요, 주차가.
음. 그렇죠. 이 메인 거리에서 주차가 된다는 건 엄청 플러스죠.
네.
계약을 하고 나서 이제 이거를 꾸밀 때의 시행착오가 좀 있으셨잖아요.
네.
어떤 피드백을 받고 해결하셨는지.
지금 룸 투어 하시면서 혹시 제일 크게 바뀐 거 하나 못 느끼신 거 있는데 저희 몰딩이 바뀌었어요.
음, 음,
이 집이 그 사선으로 되어 있는 갈매기 몰딩이랑 판판하게 되어 있는 평몰딩 두 개가 섞인 집이에요.
맞네. 어, 어,
그래서 이 갈매기 몰딩은 업자분을 불러서 시트지로 처리를 했고, 이게 아무래도 이 길이랑 부피에 따라서 이제 금액을 받으시거든요.
응, 어, 응, 응, 응.
자재비가 드니까. 그래서 나머지 평몰딩은 다이소에서 흰색 청테이프가 나왔어요, 이번에.
어, 오, 완전 몰랐어요.
그걸로 <laughs> 붙여서 원가 절감을 했죠.
완전 몰랐어.
네.
좋습니다. 그러면 선아님은 좀 집수스를 통해서 가장 이런 부분이 도움이 됐다.
어, 일단은 저는 제가 학생일 때도 나중에 커서 회사를 다니면 회사를 다녔지 사업을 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전혀 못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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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쵸.
근데 뭔가 사업에 대한 그런 마음의 장벽이 무너져서 아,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사업적으로 도전해 볼 수 있겠다라는 좀 용기를 갖게 됐고, 또 이 집소스 모임에서 엄청 열심히 다른 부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인사이트 얻어서 막 재테크 공부도 하고.
어, 맞다, 맞다.
네.
재테크 공부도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네, 맞아요.
맞아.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실은 캐디라는 직업이 일반 직장인보다는 확실히 잘 벌잖아요.
네.
그럼에도 이 부업을 하게 되신 거는 이제 노동 수입 외에 안 했을 때, 그러면 요 지금 하- 운영하시는 데는 시간을 얼마나 쓰세요?
네. 출근해서 대기하는 시간에 한 오 분 정도 혹시 청소 일정이나 뭐 게스트 요청사항 빼먹은 거 없는지 확인하고, 진짜 가끔 예약이 안 차면 뭐 사진 정도 바꿔주고 뭐 가격 같은 거 잠깐 만져주고 하루에 한 오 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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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 분?
오 분 쓰고 순수익 삼백만 원.
<laughs> 네.
그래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니까 대박이다. 너무 잘 되고 있으셔서 사실 뭐 걱정도 없고, 어, 이제 또 결혼하시잖아요, 내년에.
네.
또 신혼여행 갔을 때는 일 못하지만 얘는 또, 어, 얘는 돈을 벌어주고 있으니까.
할 수 있다. 네.
그럼 선아님에게 에어비앤비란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에어비앤비란 마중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렇게 펌프로 물을 끌어올리는 거 아세요?
어,
그거를 할 때 지하에서 물을 끌어올릴 때 일정량의 물을 넣어야 깊은 물을 끌어올릴 수 있대요.
어, 음,
그래서 약간 에어비앤비가 제 안에 숨겨져 있던 사업 본능을 <laughs> 마중물처럼 끌어올려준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오, 어. 선아님도 그냥 보면서 해보고 싶다 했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또 응원의 한마디를 해주실 수 있다면?
저는 행복님 특강 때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음, 음,
이거를 다른 분들은 이게 정말 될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음,
하는데 저도 사실 일하면서 이걸 병행한다고 생각하면 바쁘고 시간이 부족하고 어렵고 뭔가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습니다.
음. 맞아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아직도 망설인다면, 시간도 별로 안 남았어요. 언제까지 망설이실 수 있을까? 어, 그러면 망설이는 기간은 얼마나 걸려요?
아, 맞아요. 그 얘기 듣자마자 바로 <laughs> 결정해가지고 망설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어,
왜냐면 된다고 하셨으니까 어, 되겠지. 뭐 자신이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시겠지 해가지고.
어. 어. <laughs> 자신 있으니까.
네. 음, 네.
맞아. 여기까지 이제 쓰리룸 서른 평 운영을 하시는 캐디 일을 병행하시는 선아님의 인터뷰였고, 계속 순수익 삼백만 원을 유지를 하시기를 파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